어디서 곡소리가.
야, 고구마 파는 소리 너무 심란하다.
야, 저만큼 올라오고도, 아, 이만큼을 또 더 올라가야 돼.
만진 건데
응. 서리 맞아보라.
썩었어.
썩은.
이렇게 됐어.
응. 얼언.
썩 얼어가지고 약간
응. 응. 얼른 먹자.
이거 못 먹어.
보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나도 일단 가져갈게. 그 귀여운 거. 가랑이라도 먹거라. 마시크라. 가랑이라도 마셔.
고구마 수확 마지막.
응. 어쩐지 모르겠다. 저희가 지난주에 못 왔거든. 아, 잠깐. 제가 지난주에 못 왔거든요.
뭔 짓이야?
왕빠가 빅마수랑 강의를 가서.
응.
응. 일단 파장이요. 비닐은 나중에 하더라도.
저기 파볼까?
응. <clears throat> 이쪽부터 해방이야. 이거부터. 서리가 오지게 내렸어요.
이제 내릴 때 됐다니까.
근데 이제 또 사부님도 말씀하시겠지. 이 게으른 것들.
<laughs> 아, 저희는 일부러 그런 겁니다.
파고 파야지 서리 오기 전에. 응? 응.
저희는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 보관하는 거예요, 보관.
응.
그래도
할 말이나 못하면. <laughs>
<laughs> 원래 사람은 말 못하면 죽어요. 야, 근데 장군 안 넣고 거기서 파야겠니?
얍. 얍. 나는 여기 hot place. 누나.
응?
인사해줘. 유튜브입니다.
사부님들! 한 2년 만에 뵙는 것 같아요.
<laughs> 하던 구라만 늘었어.
한 2주 동안 산에 못 왔는데, 아니야, 진짜 체감이.
송구라.
그만큼 제가 사부님들을 뵙고 싶었다는 나의 그 느낌적인 느낌. 장군아, 근데 뭐하니? 갑자기! 야!
바로 양띠를 눌렀어. 사부님들 댓글 얘기 한번 하고 갈까요? 아니, 사부님들하고.
제가요, 그 이제 고구마 원래 정말 충격적인 거는 제가 몇 대 실물은 못 봤지만 고구마 도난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이제 고구마가 한창 달리기 시작할 쯤에 왔는데 고구마가 이제 네 고지였지. 네 고지가 두 고지 두 고지에서 네 고지가 이제 파헤쳐진 충격적인 현장을 보고 이제 그거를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두 고지 두 고지에서.
그 수많은 사부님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저희는 처음에 사람이다, 고라니다, 멧돼지다, 이제 나중에 두더지까지 갔습니다. 근데 아, <laughs> 너구리도 있구나.
너구리도 있었어요.
다 등장한 것 같아. 근데 이제 댓글에 보니까 정말 수많은 사부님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 중에서 정말 기억에 남는 댓글이 몇 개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뽑았어요. 저는 안 뽑고 저희 용띠와 저희 왕빠가 뽑았습니다. 한 3개를 뽑아봤거든요. 정말 기억에 남는 댓글. 댓글 자, 베스트 3! 두둥!
두동.
그 뭐지? 닉네임은 기억이 안 나요. 닉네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그 뭐지? 시커멓고 얼굴 시커멓고 앞니 두 개 툭 튀어나온 외계인. 그렇게 댓글 달아주신 사부님이 계셨어요. 그 댓글을 제가 정확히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하여튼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멧돼지를 표현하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저는 멧돼지를 실물로 본 적은 없어요. 텔레비전에서는 봤지만. 멧돼지 형상화를 했는데 얼굴이 시커멓고 앞니가 두 개 툭 튀어나온 외계인이라고 표현을 해주신 분이 계세요. 너무 웃겼습니다. 빵 터졌어요.
네 발 달린.
네 발 달린.
베스트 댓글로 왕빠가 정했습니다. 1등.
1등? 그게 1등이야?
왕빠 1등.
아, 왕빠 1등 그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건 용띠가 정한 겁니다. 뭐지? 아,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분이 이제 안타까워하면서 같은 경험을 하셨던 것 같아요. 뭐 수많은 저 멧돼지한테 고구마를 도난 당하셨던 분인데 처음에 고구마를 심었어요. 처음에 심었는데 이제 고구마가 들 때는 이제 그 왜 실뿌리가 빨간 실뿌리가 이제 굵어지잖아요. 그래서 그게 뭐 실파만큼 이제 굵어지기 시작할 때쯤에 이미 멧돼지가 다 해 드셨대. 먼저 와서 다 해 드셔가지고 하나도 남김없이 다 파헤치는 바람에 안 돼서 두 번째로 모종을 심으셨대요. 그 고구마 모종을 두 번째 심으시고 그 두 번째 것마저도 이제 멧돼지한테 당할 수 없다 해가지고 허수아비를 세우셨다고 했습니다. 허수아비를 세웠는데 언제가 그 들 때쯤 가봤다고 했나? 했더니 갔더니 이 멧돼지님들이 <laughs> 다 파헤친 건 기본이고 그 허수아비도 파헤쳐가지고 땅바닥에 고이고이 묻어놓으셨대요, 흙으로. 그걸 보고 이분이 그 되게 화가 나야 되잖아요. 두 번째까지도 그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화가 나야 되는데 너무 상황이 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왔다는 그런 댓글을 달아주신 사부님이 계셨어요.
그거는
격하게 공감합니다. 그 댓글은 저희 용띠가 뽑았어요.
예, 저는 참 그게 좀 인간미랑 따뜻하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좀 참 이분 재밌는 분이시구나, 마음도 따뜻하고 참 이렇게 위트 있는 분이시다 해서 저는 베스트 댓글로 그 댓글을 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망의 양띠, 이 채널의 주인장 양띠가 뽑은 베스트.
베스트 댓글은 제가 뽑은 거는요, 간단해요. 저는 제 사람 심플하잖아. 사부님이 달아주신, 어느 사부님이 달아주신 불도그는 뭐 했냐?
보초를 잘 서야지. 근데요, 불도그가 어디 있습니까?
저희는 불도그 안 키워요. <laughs> 사부님들 이제 영상 보시는 사부님 중에 일로 와봐.
뭐야, 저 예쁘게 잘 때려가.
저희가 이제 이 녀석하고 보스 제 딸 있는데 이 녀석은 테리고요, 아들. 근데 이제 아마 저희 보스 보고 불도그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보스는요 견종이 불독이 아니고요 보스턴 테리어입니다. 불도그 아니에요. 그리고요 우리 보스는요 밤에요 이런 땅에서 안 자요. 이불도 제일 폭신폭신한 데 찾아가서 이불 속에 들어가서 자는 애예요. 그러니까 얘는 야밤에 이런 보초를 서면 안 돼. 큰일 나는 애입니다. 얼마나 애가 럭셔리한데요. 생긴 거 같지 않아요. 걔는 따뜻하고 폭신폭신하고 깨끗한 데서 자는 애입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그게 되게 웃겼어요. 저는 불도그는 뭐 했냐. 불도그가 없는데 왜 불도그가, 우리 보스가 불도그인가?
그나마 좀 가능성 있는 애를 찾는데 저희는 불도그도 없고 핫도그도 없습니다.
네.
사부님들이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너무 그 고구마 처음에 이제 도난 당했을 때 그때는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한 번도 멧돼지한테 고구마를 이제 뺏길 거라고 이렇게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전혀 해보지 않은 상황을 맞닥뜨리니까 사람이 왜 멘붕이 온다고 하죠. 멘붕 이제 하는 그 약간 공황 상태.
멘탈이 털털 털려요.
그런 거였는데 그 사부님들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뭐 응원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격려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공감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은요 좀 그 상황을 약간 즐기게 되는 것 같아요. 재밌습니다. 웃겨요. 하여튼 저는 그래서 불도그는 뭐 했냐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1등.
웃깁니다.
그럼 사부님들은 요 세 가지 댓글 중에서 또 어느 걸 베스트로 꼽으시려나?
모르지 뭐 사부님들 그 개치를 존중합니다.
취향이니까.
제 개치는 불도구 꽂혔습니다.
<laughs> 얼른 파보자.
자 그럼 빨리 찾.
맞아. 사람이 아닌 게 정말 저는 다행스러워요. 사람이면 이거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잖아요. 농사를 못 짓는 거지.
그지.
고구마 많이 아니라 뭐.
근데 이게 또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응, 빨리 해야 돼. 늦게 왔어요. 오늘 주중이라 늦게 왔더니
이쪽이냐? 이쪽인 것 같다. 이게 항상 시간에 쫓겨가지고 항상 시간이 없어요.
시간도 뭐 다들 똑같이 좋아하는 시간인데 우리가 막 이 일 저 일 벌여놓은 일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고 일 욕심이 많아서 일 수도 있어. 응.
그런가?
누가 뭐 허리 놓는 것도 아닌데.
그지?
손 춥지. 딱 봐도
땅이 솔직히 좀 차갑네. 벌써 그럴 땐가?
그럴 때야. 이제 조금씩 이제 못 판다. 얼어서.
그럼 이제
아마 이 고구마는 빨리 먹어야 될 거야. 빨리 먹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애들이 엄청 잘 먹어. 고구마 이제 저기 큰 거는요 쪄서도 먹고 거서도 먹고요. 작은 것들은 되게 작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한꺼번에 다듬어서 쪄서 껍질 이렇게 벗겨가지고는 빻아서 찌어서 고구마 피자 해 먹거든요.
찌어서.
또띠아에다가 고구마 그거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치즈 해가지고 먹는데 우리 애들이 더 잘 먹어요.
고구마. 치즈 듬뿍.
특히 이 녀석. 내년에 고구마 2배로 많이 심어야 됩니다.
이 녀석들이 고구마를 이제 심을 때 입에다가 물 머금고 꼬리를 물에 적셔가지고 물 날라가지고 고구마를 살려야 돼.
내가 보기에는 물통 부을 것 같아. 누나 비켜!
더우면 다 죽는다 이거 사.
내년에는 멧돼지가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 장군아.
안 들어올 것이야. 나중에 지켰잖아 우리가.
근데 조금 좀 보완도 해야 돼. 파는 거 힘들지.
그러니까 이게
좀 잘 안 들었다 또. 좀 잘 들었으면 또 신명이 날 텐데 잘 안 들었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일단 사부님들 제가 날이 어두워지고 있는 관계로 좀 파고요. 오늘은 얼마나 팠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여기 아마 네 고지 아마 해드시는 곳이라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응.
제가 마다리는 2개 갖고 왔는데. <laughs>
여기까지 필요가 없었어.
가보자.
뭐냐 이거?
날이 어둡고 있어요.
용띠
급하게 막 팠는데
하다가 배고파서 갉아먹었어요?
전 안 가봤습니다.
딱 사이즈가 이빨 사이즈가 용띠 이빨 사이즈인데?
아, 저 이분요 새를 닮았어요.
이거 분명히 저 두더지입니다.
뭐지?
두더지야. 에이씨. 요거는요 두더지 파먹은 게 아니라 제가 마음이 급해서 호미질을 하다가 퍼졌어요.
응. 응. 응.
잘했죠?
잘했네요. 큰 거를.
<laughs> 뭐?
진상. <laughs> 얼른 담아.
자, 마지막 고구마 마지막입니다.
응. 땅이 좀 얼었어요.
근데 그래서 고구마도 약간 그 동해를 입어서 색깔이 더 진해졌어요.
응. 예. 더 붉어. 응.
<laughs>
근데 이거 빨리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사부님 걱정하지 마세요. 응.
어차피 다 제 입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응. 금방 먹을 거니까.
제 입으로 안 들어가면 저 녀석 입으로라도 들어가겠죠. 뭐.
그쵸. 저 녀석.
저 녀석이 도와달라고 하니까 도와주지 않고.
앞니 안 튀어나오고 하얗고 귀엽고 깜찍하고 네 발 달리고 코는 지금
응. 진상이고.
장군아! 코는 이렇게 됐어요. <laughs> 어느 다 지금 왕빠가 지금 마늘 해야 된다고 지금 저기 있는 짜도 엄청 다 내고 있어요.
경사지어서 이 영상 오빠 보면 또 혼나. 그치?
어차피 뭐 괜찮아요. 자기도 막 나티 써잖아.
<laughs>
아, 왜 4시에 일어나냐고.
그러니까. 유튜브가 잘 되면 사람이 너무 업돼서 그래. 그래도 언니 한 며칠 경하다 또 조만간 지 패턴 찾아가. 걱정하지 마.
가뜩이나 지금 몸도 안 좋은데.
몸은 나도 안 좋아해.
그래가지고 짜증 우리한테 막 내잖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인생 별거 있어. 그렇게 살아온 인생. 네, 마지막인데 마음이 급해서.
누가 보면, 차갑긴 차갑다.
이게 땅이 또 차갑더라고요. 근데 이게 약간 마지막이니까 좀 아쉽긴 합니다. 근데 그래도
아쉽긴 해. 파란 게 거의 다 먹었어. 올해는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내년에는.
고구마 원래는 좀 수확이 아주 많다고는 말씀을 결코 못 드리겠어요. 저는 양심적인 사람이니까. 있는 그대로 얘기를 말씀드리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선방했어. 나의 판단은.
제가 고구마 여기 와서 농사 지은 것 중에 제일 잘 됐어요.
그렇긴 해.
<laughs> 그렇지, 내 고질 뜯기고도 제일 잘 됐어요.
내 고지를 뜯기고도. 그럼 우리한테 대박인 거야.
그래서 조금 이렇게 잘.
그치? 빨리빨리 먹으면 됩니다. 자, 수확량이 이렇게 해서 이만큼.
보시면 엄청 많이 했죠.
싸분이도 많이 했죠.
이 정도면은 생각도 이쁘게 네.
대박이죠. 하산해도 되겠죠. 하산인데.
저 고구마 화산합니다. 이제 화산.
화산. <laughs> 자.
고구마 화산합니다. 하고 이제 좀 남은 거 이렇게 주고 끝.
아, 또 있어? 그렇게? 아, 이거 대박이야.
네. 여기에다가 저기도 주고.
저 위에도 있어? 뭐야, 환장 먹었네. 나 적은 줄 알았지, 이게. 응, 아까 주스랑 경아, 오라. 또 같이 주워 켤게요.
여기가 눈이 아, 진짜 마지막.
응. 응.
진짜 마지막인데 여러분 제일 큰 거 모하비. 제 얼굴만 하죠. 이쁘게 생겼지.
너 얼굴 더 커.
이거 내가 먹을 거.
응. 양띠.
쓰라. 양띠.
너 저번에 양띠 고구마 먹어? 못 먹었지?
아니 못 먹은 것 같아. 장군이가 먹은 것 같아. 내 건데.
진짜.
이번에도 왠지 저놈한테 도둑질 당할 것 같아. 저 주둥이 먹고. 야 장군.
장어!
으이그 진짜 그 주둥이 뭐냐.
너가 오늘 웬일로다가 얌전히 나 했다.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
응, 응.
자, 어떤 겨울대가나 이제 저기 얼지 말는 숨결을 불어넣은 편.
너 숨겨올리네. 순식간에 얼겠다.
<laughs>
마무리 해보라, 경아. 말해보라.
자, 어쨌든 올해 고구마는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사건 사고도 많고 이 경사지 심는 바람에 처음에 심을 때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멧돼지한테 도난당하질 않는가, 두더지한테 끌림을 당해서 한 줄이 텅텅 비질 않는가, 정말 수많은 일을 겪게 한 고구마입니다. 그만큼 저한테 소중한 것 같아요. 문제가 많으면 그만큼 의미도 남다른 것 같아요. 한마디로 그 외에 집에서도 저희 범생이 자식보다는 문제아 자식이 더 신경이 쓰이잖아요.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비유가 제대로 된 거 맞나? 장군아 그만하고.
악플을 각오해라.
응?
악플을 각오해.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저는 문제적 소지를 좋아합니다. 논란의 중심에 서 있고 싶은 이유지야 양띠. 어쨌든 원래 고구마는요 좀 생각외로 선방을 해서 제가 여기 와서 농사 지어본 것 중에 가장 잘 돼서요 생각을 고쳐먹기로 했어요. 아, 고구마 할 수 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고구마 제일 쉬웠어. 내년에는 고구마 품종을 조금 다양화 시켜가지고 다른 고구마에도 한번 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다 고구마일 거예요.
힘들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경사지가 거의 90도에 육박해. 사람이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죽이죠? 우리 테리. 아까 요거 수확한 고구마. 이거 이쁘라, 이거 이쁘라, 이거 이쁘라, 이거 이쁘라. 조금 있으면 금방 가게. 얼른 담고.
자, 그러면 이제
저거랑 요거랑. 응.
사부님들 고구마 대박 났어요. 내년에는 더 열심히.
대박은 너무 거짓말이다.
대박 거짓말인데 저한테는 대박입니다.
그치, 우리한테 대박이면 됐어. 자기 만족이 중요한 거야.
어차피 저희가 먹을 거니까. 사부님들 쌀랑해영 쌀랑해영 고구마.
저기 어디. <laughs>
<laughs> 대한민국이에요. 어쨌든 고구마 농사를 이제 끝내면서 이제 고구마 이거 수확하니까 다 올해는 끝났잖아요. 수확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 이제 없잖아요. 올해는 정말 초 그 봄에 냉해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농사 짓기 힘든 해였습니다. 여름에는 비가 때려오고, 여름은 두 가지 중에 하나였잖아요. 비가 때려오든가 날씨가 때려 덥든가. 이제 가을 되면서 또 장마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습도가 높았고, 봄부터 가을까지 정말 농사 짓는 데는 힘든 한 해였지만 우리가 또 누굽니까? 의지의 불굴의 의지를 지닌 대한민국 한국인 아닙니까? 힘들면 힘들수록 더 꿋꿋하게 더 자라날 수 있는 그런 나 어디서 봤는데.
대선 나가?
아니, 뭐 봤는데 하여튼 봤습니다. 봤는데 하나 밟아주면 더 억세게 튼튼하게 잘 자라니까요.
보리야?
여러분들 시련과 고통을 겁내지 맙시다. 다가오는 24년에는 내년 무슨 해지?
용띠래.
그래? 에이, 내년 망했다.
난 내년에 난다.
망했다. 에이.
장군!
자, 내년에는 농사를 더 열심히 잘 지어가지고 내년에는 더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합시다. 나를 찍어야지 어딜 찍는 거야 지금? 가자 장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가자 이제 장군이도 간다.
응.
쟤는 좀 천천히 나가라 갔으면 좋겠는데 라이언 어디 가고 저 혼자 순식간에 내려가네.
가자.